오늘 하루 산다. 오늘 하루 사는 것이다. 어제도 없고 올날도 없다. 어제가 있으면 허망하다. 올날이 있으면 두려웁다. 오늘 하루만 사는 것이다. 처음이요 마지막인 오늘 하루 사는 것이다. 오늘 새벽에 나가 났고 오늘 저녁에 나가 죽는다. 하루살이도 오늘살이도 아니고 오늘 하루살이다. 내가 왜 났는지도 왜 죽는지도 알지 못한다. 그러니 내가 누구인지 알 길이 없다. 다만 온통인 이 우주와 무슨 관계가 있는 것 같다. 가을 외진 숲속에 버섯이 돋는 것도 까닭이 있음이라. 온통인 우주가 있는 것이지 나가 있는 게 아니, 있느니 살았느니라고도 할 수 없이 있다가 죽는 나, 부질없는 나, 신기한 나, 소리 없는 소리나 질러보자 영원무한한 너.